말랑말랑 도우랑.
꼭 찾아야 하는데.
보물함이다! 와, 찾았다! 찾았다, 보물함! 어? 어? 잉? 근데 직접 만들어야 하잖아? 할 수 없지. 빨리 만들어서 얼른 베르한테 가져다 줘야지. <laughs> 말랑이 친구들, 우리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출발! 상자 속에는 먼저 보라색 도우와 노란색 도우, 보물함을 만들어줄 모양틀, 밀대와 칼, 마지막으로 보물함을 꾸며줄 예쁜 모양틀이 있습니다. 베르, 내가 멋지게 보물함을 만들어줄게. Let's go! 먼저 이 보물함을 만들어줄 보라색 도우를 써볼게요. 더 매끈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밀대로 한 번 더 밀어줄게요. 매끈해져라 도우야. 밀대로 도우가 말끔하게 정리됐으면 이 노란색 틀을 이용해서 위에 덮어준 다음에 손으로 세게 꾹 눌러주세요. 이제 열어볼까요? 우와, 보물함에 무늬가 생겼어요. <laughs> 자, 이제 이 노란색 도우와 밀대를 이용해서 보물함을 꾸며줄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노란색 도우를 꺼내줍니다. 쪼물쪼물, 동글동글 납작하게 밀대를 이용해서 길쭉하게 늘려줄 거예요. 우와, 도우가 엄청 길어졌어요. 자, 이제 이 동그랗고 노란 모양틀을 이용해서 도우의 모양을 내줍니다. 그대로 밑으로 쭉쭉쭉 굴려주세요. 일자로 굴려야 돼요. 일자로. 굴러가라. 약간 삐뚤삐뚤해졌어. 안 돼. 자, 이제 이 칼을 이용해서 모양 낸 도우를 잘라줄 건데요. 그 전에 말랑이 친구들, 칼 만질 때는 무조건 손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따라서 그어주고 나머지도 쭉쭉쭉 그어주세요. 이거를 한번 떼볼게요. 칼 끝으로 밑에 부분을 살살살 밀어서. 자, 이제 잘라낸 이 도우를 이용해서 보라색 도우 위에 테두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길쭉이 도우부터 네모난 부분에 맞춰서 테두리에 붙여줄게요. 짠! 이렇게 보물함의 테두리가 완성되었으면 노란색 틀을 한 번 더 이용해서 열쇠 구멍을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틀에서 빼낸 도우를 초록색 뼈대를 이용해서 보물함 모양을 만들어줄 거예요. 귀 모양처럼 달려있는 중간에 네모에 틀을 꼭 눌러서 고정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뾰족한 부분에 도우를 끼워줄 거예요. 뚜껑을 닫아주면 보물함 모양이 됐어요. 그런데 조금 허전한 것 같아요. 이 줄리가 더 멋지게 주변을 꾸며볼게요. 이 깃발에 있는 틀부터 사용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보물들을 꾸며줄 보석이 완성되었으면 보물함을 꾸미러 가볼까요?
마법 주문 외우고 마법도와 함께라면 맛있는 요리도 장난감도 모두 만들 수 있어.
마지막으로 이 깃발을 보물함 뚜껑 위에 꽂아줍니다. 예, 깃발을 꽂아주면 우와! 베르! 베르! 얼른 와서 봐봐! <laughs> 우와! 이렇게 많은 보물이 다 내 거라니! 고마워, 줄리. 뭐 이 정도쯤이야. 베르, 앞으로도 해적마을에서 행복하게 살아야 해. 말랑이 친구들, 그럼 우린 다음 모험을 위해 다시 떠나볼까? 또로롱 또로롱 얍!
말랑말랑 도우랑.